이어서 파송식 우리 하겠습니다. 우리 마이크도 다 준비해 주세요. 방송실. 우리 김성 목사님, 사모님, 우리 예림이도 앞으로 나오세요. 예. 한 이 년 동안 우리 어, 김성원 목사님 또 우리 예림이랑 우리 사모님 이렇게 세 명이 와서 우리 교회에 이렇게 섬기셨어요. 이제 목회의 길이 목사님 목회의 길이 있어서 준비하면서 이렇게 이제 저희 교회에 나오시 그만 나오시고 이제 앞으로 이제 일정들을 준비하시고 이제 하시는 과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어, 설교 시간에 이제 말씀을 좀 하시면 우리가 좀 알 텐데 말씀을 안 하셔서 우리 목사님 앞으로 목회 일정 앞으로 어떻게 하실지 좀 설명을 좀 하시면 우리 여러분들이 잊지 마시고 기도를 해주시고 또 우리 예림이와 또 우리 사모님 또 목회 일정을 이렇게 위해서 같이 이제 기도하는 시간, 기도 제목을 알고 목회 일정을 알아야 여러분들 기도할 수 있으니까요.
네?
그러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목사님 잠깐 앞으로 말씀을 하시죠.
아, 뭐 특별한 계획은 있는 건 아니고 그 여기 수원에 공유교회라는 곳이 있는데 그곳에서 이제 좀 기도하고 개척할 것 같아요. 네.
아, 뭐 어느 동에 있어요?
동네 이름 잘 몰라요.
아, 예. <laughs> 네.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목사님 여기 그 이제 건물을 이제 같이 이제 교회를 이렇게 같이 쓰는 교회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그 교회에 이제 같이 해서 준비를 이제 개척을 하는 걸 준비를 하시려고 그래요. 그래서 아마 그 그런 마음을 하나님께서 주셔서 이렇게 준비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어 그렇게 하시는 것 같고요. 또 뭐, 뭐 소감 한마디 하실 말씀 있으시면 우리 사모님, 목사님 하시고 사모님도 하시고 이렇게 한 말씀 하시죠.
아, 이 년 동안 재밌었고 감사하고 즐거웠습니다. 네. 아, 그리고 건강하세요. 이 코로나 때문에 사람들.
<laughs>
제가 가끔씩 또 놀러 오기도 합니다. 네.
네. 우리 사모님.
<laughs> 네. 어, 동행하는교회 오랜만에 이제 제 예- 예림이 좀 고민하면서 신앙 교육을 해야겠다는 생각 때문에 먼저 어, 오산에 있는 교회에 이제 다니기 시작했는데 다니면서도 어, 거기 이제 주일학교 이제 음, 예배를 가고 어른 예배는 예림이를 데리고 갔더니 사실 쉽지 않더라고요. 근데 저도 개인적으로 예배를 드리려고 했더니 어, 아직은 저, 정해지지 않은 어떤 상황에서 저, 저희 교회, 제가 다닐 만한 교회 같은 느낌도 안 들고 하면서 동행하는교회 굉장히 많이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예림이가 오늘 아빠 있는 교회 간다니까 되게 좋아하고 저도 이제 오면서 마음이 되게 따뜻하고 또 그런 기쁜 마음이 있는데도 이제 떠나야 하는구나 이런 생각들이 좀 들어서 음, 아쉬우면서도 또 그래도 음, 뭔가 이제 저희에게 하나님이 또 이끄시는 길이 있겠구나라는 생각 때문에 예, 다시 이제 시작해야 하는 그런 상황에서 더 마음이 어, 또 다짐을 하게 되는 그런 시간인 것 같아요. 그래서 기도 어, 부탁드리고 <laughs> 이렇게 인사할 수 있는 시간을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어, 모두 건강하시고 <laughs> 저희들도 믿음 안에서 잘 걸어가도록 하, 어, 하겠습니다. <laughs> 네.
우리 박수 주세요. 파송의 노래하고 우리 아, 사모님 뭐 네, 파송의 노래를 하겠습니다. 먼저 가사를 생각하시면 너의 가는 길에 주의 평강 있으리.
너의 가는 길에 주의 평강 있으리. 평강의 왕 함께 가시니 너의 걸음걸음 주 인도하시리.
다 일어나서 우리 손을 앞으로 내밀어 축복하면서 우리 찬양하겠습니다.
너는 주의 길
너를 이끄시리. 너의 가는 길에
너의 가는 길에 주의 축복 있으리. 영광의 주 함께 가시니 내가 밟는 모든 땅 주님 다스리리. 너는 주의 길 예비케 되리.
주님 나라 위하여
주님 나라 위하여 길 떠나는 나의 형제여, 주께서 가라시니 너는 가라 주의 이름으로. 거친 광야 위에 꽃은 피어나고 세상은 내 안에서 주님의 영광 보리라.
강하고 담대하라. 세상 이기신 주 늘 함께 너와 동행하시며 내게 새 힘을 주시리.
한 번 더 찬양하겠습니다. 너의 가는 길에,
너의 가는 길에 주의 평강 있으리. 평강의 왕 함께 가시니 너의 걸음걸음 주 인도하시리. 주의 강한 손 널 이끄시리.
너의 가는 길에,
너의 가는 길에 주의 축복 있으리. 평강의 주 함께 가시니 내가 밟는 모든 땅 주님 다스리리. 너는 주의 길 예비케 되리. 주님 나라 위하여 길 떠나는 나의 형제여, 주께서 가라시니 너는 가라 주의 이름으로. 거친 광야 위에 꽃은 피어나고 세상은 내 안에서 주님의 영광 보리라. 강하고 담대하라. 세상 이기신 주 늘 함께 너와 동행하시며 내게 새 힘을 주시리.
아멘. 우리 시간 한번 기도할 때 우리 목사님과 우리 사모님, 우리 예림이를 위해서 또 주님께서 우리 목사님 앞길을 함께 하시고 역사해 달라고 하나님께서 큰 은혜 베풀어 주셔서 정말 주의 나라에 귀하게 오늘 이 발걸음이 한 발걸음 내미는데 어, 앞으로 정해진 것도 없고 그런 것 같지만 주님께서 그 길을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여호수아가 그 여리고 건너가기, 그 여리고를 정복하기 전에 요단강을 건널 때에 그 발길을 내밀었을 때 주님께서 역사하신 것처럼 목사님의 앞길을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하나님께서 도와달라고 우리 한번 주여 세 번 외치고 하나님의 통성으로 한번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강하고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함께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담대하라.
우리의 인생길에 아버지여 어떠한 길이 있는지 모릅니다.
세상 이기신 주 늘 함께
그러나 우리가 소망을 두고 가는 길은 주님께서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하셨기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그 발걸음을 인도하셨기에 하나님 그 길을 걸어가는 것입니다.
너와 동행하시며 내게 새
저도 하나님은 이 교회를 개척하는 그 과정 속에서도 어찌할 바를 모르고 있을 때에 주님께서 한 걸음의 발걸음을 내밀게 하셔서 그 발걸음을 따라서 주님 아버지 하나님 모든 것을 주의 인도하심 가운데 걸어갔던 것처럼 우리 목사님에게도 아버지 하나님 우리 사모님과 우리 예림의 이 길도 주님께서 아십니다.
주시리 위하여 길 떠나는 나의 형제여
주님께서 아버지여 모든 것을 아시고 그 한 발자국의 아버지여 마음을 갖게 하시고 저 마음을 주시고 주님께서 아버지여 그 인도하셨사오니 주님의 은혜 가운데 주의 인도하심 가운데 아버지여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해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가라시니 너는 가라 주의 이름으로. 거칠은 광야 위에 꽃은 피어나고 세상은 내 안에서 주님의 영광 보리라.
주님께서 아버지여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 아버지여 지금은 아버지여 그 어떤 것도 잘 보이지 않지만 주님께서 아버지여 그 길의 빛을 비춰주시고 그 주님께서 아버지여 그 영광의 빛을 아버지여 비춰주실 것을 믿사오니 주님께서 아버지 함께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강하고 담대하라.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광야길에 주님 아버지여 주님께서 아버지여 날마다 만나를 내려주시고 주님께서 아버지여 그 발걸음을 인도하여 주셔서 사십 년 동안 아버지여 그 길을 걸어왔던 것처럼 주님 아버지여 저도 아버지여 개척을 하면서 칠 년 아버지여 동안에 주님 아버지여 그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그 상황 속에서도 주님은 아버지여 날마다 아버지여 삶의 모든 것을 공급해 주시고 은혜를 공급해 주셨던 것처럼 주님 아버지여 우리 김성권 목사님 사모님 예레미야 가는 이 길에도 주님께서 그 모든 것을 역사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세상 이기신 주 늘 함께 너와 동행하시며 내게 새 위하여 길 떠나는 나의 형제여
주님 아버지여 우리의 발걸음을 아버지여 주님이 아시고 주님께서 주장하실 걸 믿사오니 주님께서 아버지 역사해 주시고 주님 아버지여 주님을 아버지여 바라보며 주님을 의지하며 나아갈 때에 주님께서 아버지여 사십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신이 헤어지지 아니하고 그들이 아버지 굶주리지 아니하고 그들이 아버지 은혜 가운데에서 아버지 살았던 것처럼 우리의 인생길이 아버지 그런 줄 믿사오니 주님께서 아버지 역사해 주시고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가라시니 주의 이름으로 거칠은 광야 위에 꽃은 피어나고 세상은 내 안에서 주님의 영광 보리라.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강하고 담대하라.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 이 귀한 길을 걸어가는 우리 목사님, 사모님, 예림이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지금은 희미하게 잘 보이지 않지만 주님께서 주신 그 마음을 가지고 한 걸음씩 걸어갈 때에 주님이 그래서 인도하셨구나. 정말 주님의 인도하심은 정말 한치도 흐트러짐이 없고 정말 정확하시구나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삶의 자리에서 날마다 고백합니다. 주님, 우리 목사님 걸어가는 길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광야길을 걸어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십 년 동안 주님께서 그들의 먹을 것, 그들의 모든 것을 책임지시고 인도하여 주셨던 것처럼 우리의 삶의 모든 것도 주님께서 그렇게 인도하여 주시는 것처럼 우리 목사님이 가는 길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셔서 우리 목사님과 이 가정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어 나아가는데 귀하게 쓰임받게 도와주시고 주님 아버지여 그 길을 통해서 주님 아버지여 협력하는 자 또 돕는 자 아버지 붙여주셔서 이 목사님의 계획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어 나아가는데 귀하게 쓰임받는 주의 백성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오늘 모여 하나님 앞에 예배한 주의 백성들 머리 위에 또 파송받는 우리 목사님과 가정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주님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네, 우리 예배 마쳤습니다. 우리 우리 목사님과 사모님은 격려 박수하겠습니다.